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일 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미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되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예, 본문의 이야기는 르비딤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다음에 모세, 모세가 모세의 장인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간증하는 그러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간증을 듣고 이드로가 이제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모습과 함께 믿음의 사람들과 식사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가지고 두 가지를 좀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모세의 간증의 이야기를 좀 전하고, 또 하나 이드로가 믿음의 사람과 함께 교제한 이야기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모세의 간증을 먼저 좀 살펴보면 팔 절에 나와 있지요. 모세가 장인에게, 누구에게? 장인에게 간증을 합니다. 뭐라고 간증하는가? 팔 절에 나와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모세는 장인에게 간증을 하는데 아, 출애굽의 과정이 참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후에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 때까지 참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들고 고생되고 고난의 길이었지만 그 길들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간증을 한 것입니다. 모세는 이드로에게 출애굽의 여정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심과 역사하심을 간증하였다 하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드로에게 간증하였다면 모세는 또 우리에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자기 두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이라고 삼 절에 나와 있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난데없이 왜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소개할까요? 광야길에 자기 아들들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모세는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소개할까요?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서 광야의 길을 걷지 않은 독자들을 향해서 너희들도 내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서 내가 지금 간증하고 있는 이야기를 받아들이라, 이런 뜻입니다. 애굽에서 왕자로 살았던 모세가 어느 날 자기 동족이 애굽 사람으로부터 심하게 학대를 받습니다. 그러자 너무 울분이 차올라서 그 사람을 쳤는데 그만 잘못 맞았는지 아니면 정확하게 맞았는지 죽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모래에 파묻었는데 그만 탄로 났지요. 아무도 보는 이 없는 것 같아도 우리의 삶을 다 하나님이 보실 줄 믿습니다. 탄로나자 모세가 이제는 여기 있으면 죽는다, 이런 생각으로 바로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애굽에서 미디안 땅은 멉니다. 그리고 미디안은 변변한 땅이 아니라 광야 지역입니다. 아마 애굽의 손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멀리 멀리 갔다, 그런 뜻이겠지요.
그곳에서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목동이라고 하는 천박한 직업을 가지고 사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 미디안 땅은 모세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이방 땅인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가봤는지 아니면 몇 번 가봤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분명히 애굽에 비해서 이 미디안 땅은 낯선 땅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미디안 땅에서 모세는 무명의 나그네에 불과했습니다. 애굽에서는 다 이름만 들으면 아는 공인이었고 유명한 자였고 그리고 왕자였습니다. 그러나 미디안에서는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는 무명의 그냥 떠돌이에 불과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땅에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되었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 인생의 봄날은 올까? 전혀 살 이유를 발견하기 힘든 여건에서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로 목자, 목자로 지내게 됩니다. 이방 땅에서 먹고 사는 것도 눈치 보이는데 삶에 대한 이유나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더 모세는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돈이 없는 것도 힘듭니다. 아픈 것도 힘들어요. 그러나 더 힘든 것은 할 일이 없을 때 참 힘듭니다. 밥은 먹었는데 할 일이 없어요. 밥은 먹었는데 갈 데가 없어요. 참 힘든 거예요. 즉, 살아야 할 이유가 없을 때 가장 힘든 겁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될까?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까? 이 삶에 대한 이유가 없는 사람만큼 힘든 사람 없습니다. 더구나 남편으로 내가 더 이상 살 소망이 없다고 느낄 때, 내가 아내로 더 이상 살 소망이 없거나 부모로서 자식으로 내가 더 이상 살아야 할 이유가 없을 때, 또 더 나아가서 직분자임에도 불구하고 목사로 내가 더 이상 목회할 이유를 못 느낄 때, 장로, 집사, 권사로, 성도로 내가 더 이상 어떻게 살아야 할까, 삶에 대한 소망이 없을 때, 그때는 참 힘듭니다.
소망이 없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소망을 주셨습니다. 할 일이 없었던 모세에게 할 일을 주셨습니다. 사명이 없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떤 일로 살아야 할 소망을 잃으셨습니까? 어떤 사람 때문에 삶의 소망을 잃게 되셨나요? 하나님을 만나 소망을 얻었던 모세처럼 이 시간 예배하다가 하나님이 살아야 할 소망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사명에 대한 소망, 살아야 할 이유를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주신 소망을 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한 바로에게 갔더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뭘 주셨을까요? 간증거리를 주셨습니다. 뭘 주셨다고요? 간증거리. 바로의 칼날이 자기를 겨누고 있었는데 그 칼날을 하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손 아래서 죽어야 마땅하는데 바로의 칼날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세 인생에 간증거리를 주신 겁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간증거리를 주신다. 아멘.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당신에게도 간증거리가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요즘 어떤 일로 좀 힘이 많이 드시나요? 어떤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한가요? 어떤 문제로 골치가 아픈가요? 가정이나 직장이나 관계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내가 더 고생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없나요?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며 수고하고 섬기고 희생하는 고생을 하고 있는 분은 없나요? 예수 믿지 않으면 이렇게 안 살아도 되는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내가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다 할 말도 안 하고 또 내일 승질도 못 내고 살아가는 분 없나요? 또 연약한 사람을 염두하고 다 하지 않고 참고 있어서 마음이 고생되시는 분 없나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곧 간증거리가 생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고생할 때 하나님은 그냥 두 팔 끼고 팔짱 끼고 잘해라잉 감독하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우리가 고생할 때에 하나님은 간증거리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적기에 간증거리를 주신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간증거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고생하고 있는 일, 고생시키는 사람만 쳐다보지 마시고 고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간증거리도 주신다는 믿음이 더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고생길에 간증거리도 있다. 여러분, 어떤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 중에는 믿는다는 이유로 하지 않아도 될 고생을 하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 고생길에 하나님이 간증거리도 있다는 믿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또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사는 것이 순탄하지 않습니까? 사는 것이 좋은 것보다는 괴로운 게 많으신가요? 때로는 사는 것이 전에는 몰랐는데 자꾸 힘에 부치시나요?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루하루 힘에 부치신가요? 그러면 고생 뒤에 예비된 간증거리를 볼 수 있는 눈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고생만 보이지 않고 하나님까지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간증거리를 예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꽉 의지하셔서 고생의 크기만큼 간증거리가 많아지고 고생의 깊이만큼 간증의 내용이 풍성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고생길에 간증거리도 있다. 여러분, 이번 주에 고생이라고 여기는 일이 있거들랑 꼭 이 말씀을 좀 자꾸 묵상하세요. 자, 묵상이라는 말은 뭐냐 하면 자꾸 나지막한 소리로 읊조린다, 이게 묵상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중얼거린다는 뜻입니다. 중얼거린다. 따라합시다. 고생길에 간증거리를 주신다. 이게 자꾸 작은 소리로 본인에게 외치는 게 묵상입니다. 고생길에 간증거리를 주신다.
두 번째, 이드로가 간증을 듣고 이제 어떤 일을 하는가가 있는데 우리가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모세의 간증을 들은 장인은 하나님을 찬양하였다라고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믿음의 사람이었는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인 걸로 봐서는 뭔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 같은데 그 신이 하나님인지 아닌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모세의 간증을 듣고 모세, 이드로가 누구를 알게 되었다고요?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모세의 간증을 들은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 아니까 찬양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간증거리가 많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간증거리가 있는 인생. 교회를 다녀도 난 할 말이 없어. 나는 은혜가 뭔지 몰라. 간증할 게 없어. 그러한 영적인 빈곤자가 되지 마시고 간증할 거리가 많은 영적인 풍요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간증을 듣고 아직 하나님 알지 못하는 여러분의 부모님이 있거들랑 그 부모님이 여러분의 간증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 가운데 혹은 자식과 친구, 형제자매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가 있거들랑 여러분의 간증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모세의 간증을 들었던 그러한 이드로는요, 하나님을 알게 되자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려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떡을 떼며 교제하게 됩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식사하며 목장별로 예배하고 모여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믿음과 사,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가려고 노력했던 이드로처럼 여러분이 고생되는 인생길에서 믿음의 사람과 교제하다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드로가요, 모세의 장인입니다. 그러면 장인이 보통 사위한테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하나님을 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묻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특별히 나이 드신 분일수록 잘 묻지 않아요. 그냥 몰라도 묻지 않아요. 이드로가 사위한테 물었다는 이야기 얼마나 참 이드로의 믿음이 참 예뻐요. 나이가 있었지만 경험도 많았지만 지도자 아닙니까? 그런데도 하나님 몰랐으니까 하나님 알려고 나이 어린 사람들 앞에 교제하고 본인이 떡을 대접하며 식사를 같이 하면서 하나님을 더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 축복합니다. 젊은 사람에게라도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다면 교제하길 바랍니다. 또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도 내가 하나님을 잘 몰랐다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분들에게 교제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보배임을 꼭 경험하길 바랍니다. 이들에게 우리가 배울 점, 나이가 많습니다. 지도자였습니다. 경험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나이 어린 사람한테 배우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제일, 제일 훌륭한 사람이 배우는 사람입니다. 제일 나쁜 사람이 몰라도 안 배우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배움을 이드로처럼 잘 하셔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드로는요, 믿음의 사람과 교제하며 신앙이 더 성장해 나가기를 힘을 쏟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연약한 우리가 여러 명 모인다고 뭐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저나 여러분 뭐 한 세 명이 모인다고 연약한 우리가 조금 더 모인다고 거기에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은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모임에는 하나님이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개인은 약해요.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모임은 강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교회는 동호회가 아닙니다. 계모임이 아니에요. 반상회가 아닙니다. 내 입맛대로 살아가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모임입니다. 그래서 그 모임이 많을수록, 그 모임이 자주 될수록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바쁜 일생사로 우리가 매주 모이면 좋은데 남자들은 잘 못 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바쁘지만 식사를 같이 하며 예배하고 또 문제를 놓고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교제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모임은 능력이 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모임은 강하다. 예수 사-, 믿는 사람들의 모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교회 모임과 그리고 목장 모임을 여러분 좀 특별하게 여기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그냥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이 계시다 말이 아니에요. 두세 사람이라도 예수 믿는 사람이 모인 곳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교회 모임은 사람 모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인 곳입니다. 거룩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인간의 이야기나 사람의 말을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기도 응답이 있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모인 곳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존귀한 모임입니다. 그리고 대단한 모임입니다. 능력 있는 모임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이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장 모임에 이 모임이 그냥 모임이 아니라, 그냥 밥 먹는 모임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모임이구나. 또 기도하면 응답받는 모임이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생각을 가지시고, 대화 중에라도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삶의 마음에 힘든 걸 나누시고, 또 괴로움을 나누셔서 정말로 이드로처럼 하나님을 알아가는 계기가 목장 모임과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고생길에 뭐가 있다고요?
자, 입을 한번 다 열어보세요. 좀 이따 밥 먹으니까 좀 한번 입을 열어보세요. 자, 고생길에 뭐가 있다고요? 간증거리가 있다. 여러분 어떤 일로 고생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간증거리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길 바랍니다. 고생을 고생으로만 보지 마시고 고생이 간증거리라고 볼 수 있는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고생한다고 불행한 게 아니라 고생해도 하나님 만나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고생한다고 실패한 게 아니라 고생해도 하나님 만나면 풍요함을 내비두세요. 풍요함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꼭 임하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더 알도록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고 그리고 힘쓰는 시간을 지속적으로 여러분이 갖기를 바랍니다. 특히 믿는 사람의 모임 예배와 목장 모임에 적극 참여하셔서 여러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믿는 자들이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고생길에 간증거리가 있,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같이 좀 기도합니다.